예, 안녕하십니까. 안티로입니다. 3월 3일, 자, 이제 수요일 장이 끝났습니다. 드디어 길고 긴 횡보의 2월이 끝나고 3월이 왔습니다. 이제 우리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, 자, 1억 20년 장기 투자 프로젝트 12.5주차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삼성전자 보통주 122주 매입가 83,800원. 오늘 84,000원으로 마감됐습니다. 좀 전체적으로 오늘은 좀 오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수익률이 0.23% 됐습니다. 이 삼성전자 보통주는 전에 마이너스 1.55%였는데 플러스 0.23%네요. 와, 84,000원 마감. 이게 저번에 82,500원이었는데 84,000원. 어휴, 많이 올랐습니다. 드디어 이제 마에 83,000원, 83,800원대가 이제 플러스로 좀 돌아서는 건가요? 뭐 3월달 첫 점검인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우리 주력 삼성전자 우선주 1528주 그대로고요. 매입가 65,420원, 현재가 73,900원으로 마감되었네요. 이거 지난 점검에 72,800원이었는데 73,900원. 오, 많이 올랐어요. 수익률이 12.96%. 이게 지난번에 11.27%였는데 12.96%. 전체적으로 조금 조금씩 올랐습니다. 그렇죠. 이렇게 가야죠. 조금 조금씩 우상향 해줘야죠. 삼성전자가. 자, 그 다음 미국 팡플러스 잔고 404주 매입가 24,784원, 현재가 27,605원으로 마감됐네요. 수익률이 11.37%입니다. 조금 이제 이것도 올랐어요. 미국 팡도 조금 이제 반등하나요? 지난번에 9.09%였는데 수익률이 11.37%까지 올랐습니다. 110만원 남았네요. 그렇죠. 100만원대 유지하고 있어야죠. 일단 이 ETF는 유지해야죠. 이 밑으로 깨지면 안 됩니다. 이게 정신적인 저지선이기 때문에 100만원이. <laughs> 자, 그 다음 우리 2차전지. 아, 말 많고 탈 많은 2차전지. 자, 잔고 604주. 매입가 16,579원. 현재가 16,455원으로 마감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0.74% 지금 마이너스네요. 이거 지난번에 마이너스 3.07%에서 많이 올라왔습니다. 와, 마이너스 3%에서 0.74까지. 뭐 거의 성공했네요. 이것은 이제 또 올라갈 일만 남은 거죠. 그래갖고 총합적으로 10.78%입니다. 수익률 전체 다 해가지고 10.78%. 지난번에는 9%였죠. 9% 해가지고 1170만 정도였는데 1,400만 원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. 지금 슬슬 이제 또 한참 횡보하더니 어제 오늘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. 3월 초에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3월 달은 한번 좀 기대가 됩니다. 횡보, 한 달간 횡보했잖아요. 우리가 이제 조금 올라가야죠. 뭐 이렇게 좀 3월 달 되고 날씨도 좀 풀린 것 같은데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도 봄바람이 좀 이렇게 스며들어야 될 텐데요. 일단 이렇게 3월 달 한번 기대해 보고요. 12.5주차 점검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주말쯤에 이제 13주차 점검으로 또 뵙겠습니다. 네.